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사 장 이 절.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아멘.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음, 오늘 저는 이 본문으로 어, 기도를 힘써서 하라 이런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어, 기도를 하되 그냥 하지 말고 기도를 힘써서 하자. 힘써서 기도하라. 왜냐하면 오늘 이 골로새서 사 장 이 절 우리가 본 본문에는 기도를 계속하라 그랬는데 어, 표준 새번역은 기도에 힘을 쓰라 그랬어요. 자, 우리 표준 새번역으로 이 본문을 한번 같이 봉독해 봅니다. 시작.
기도에 힘을 쓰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깨어 있으십시오.
아멘. 기도에 힘을 쓰십시오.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깨어 있으십시오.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는 어, 기도를 어, 우리의 마음대로 어, 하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있으면 우리가 더 기도하려고 힘쓰고 힘쓰고 힘써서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 저는 계속해서 어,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라고 여러분에게 선포하고 있는데, 우리가 아, 기도를 사람의 일이라고 여기면 음, 우리의 아, 형편대로 또 우리의 사정대로 할 수 있지만, 이제 알고 보니 기도는 어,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할 수 있는 대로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려고 힘쓰고 쉬지 않고 기도하려고 힘쓰고 늘 깨어 기도하려고 힘쓰고 어, 어, 더 많은 사람과 함께 기도하려고 힘쓰고. 왜? 기도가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정말 축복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어떤 형편껏 또 우리의 사정이 되는 대로 또 우리의 마음이 내키는 대로 기도해야 될 것이 아니라 더 기도를 힘쓰고 더 기도를 힘쓰고 더 기도를 힘쓰자. 지금도 기도를 많이 하지만 앞으로는 더 많이 기도하기를 소망합시다.
왜? 아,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 놀라운 어, 기도에 대한 생각의 변화, 음, 그럴 때 우리는 반드시 그게 맞는 우리의 태도의 변화가 따라오게 될 터인데, 우리가 성경을 보면 가장 큰 차이가 바로 그겁니다. 아, 오늘날도 우리는 기도를 사람의 일이라고 여기고 우리의 수준대로 기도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분명히 말하는 것은 이제 기도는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의 기도자들은 날마다 때마다 기도하되 더 기도하기를 힘쓰고 힘쓰고 힘쓰며 기도할 때 감사하더라는 거죠. 기쁨으로 기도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우리가 더 힘써서 기도해야 되는, 기도가 사람의 일과 사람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의 뜻이 먼저 있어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우리 안에 이제는 어떤 마음의 소원보다도 우리가 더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하기를 원하는 마음의 소원함이 충만한 이 새벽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우리가 더 기도에 힘써야 되는 이유, 우리 성경을 통하여 세 가지 말씀을 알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주님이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주님이 먼저 우리 마음의 문을 두드리는 것이에요. 즉 기도는 하나님의 요청이라는 것이죠. 자, 우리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그랬어요. 오늘 이 말씀은 어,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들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있다. 너희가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기도해야겠다는 마음과 생각이 생기면 그것은 사람의 생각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마음입니다.
우리가 더 기도에 힘써야 되는 이유는 기도는 사람의 생각이 아니라 주님이 먼저 저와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는 것입니다. 기도하라, 기도하라, 기도하라. 주님이 우리보다 우리 안에 들어오시기를 더 원하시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다는 어떤 마음과 생각이 생기면 그건 사람의 마음과 생각이 아니라 주님이 내 마음을 두드리는 것이구나. 주님이 내 마음을 두드린 것이구나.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이제는 더 힘쓰고 기도에 더 순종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기도는 하나님의 요청이라는 거죠. 그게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우리가 기도를 내가 한다, 아, 내가 살다가 힘들고 어려우니까 아, 기도해야지라는 나의 생각으로 하는데 그 생각조차도 주님이 주신 것을 이제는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의 사람들이 다 살다가 문제가 있다고 기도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럼 왜 나에게 기도의 마음을 주셨느냐? 그건 주님이 요청하신 거라는 거죠. 어, 사무엘상 삼 장에 보면 엘리 제사장과 어린 사무엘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엘리 제사장은 처소에 누웠고 사무엘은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라 그랬습니다. 그 시대는 하나님의 이상이 희귀하고 주의 말씀을 듣는 자가 없습니다. 즉 그 말은 그 시대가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였다. 똑같이 그 시대가 어려웠는데 엘리 제사장은 그저 어두우니까 주의 음성이 없으니까 그냥 집에서 잠을 자는 겁니다. 즉 그렇지, 이 시대가 그렇지, 거기에 익숙하여 사는 거예요. 그냥 그렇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것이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나 똑같은 시대를 살면서도 사무엘은 왜 처소에 잠을 자지 않고 여호와의 전에서 누워 있었느냐? 마음의 사모함을 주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똑같은 현실 앞에도 어떤 사람은 그 현실에 길들여 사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이 있는데 왜 다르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사무엘에게 사모함을 주시고 기도하게 하셔서 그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신 거죠. 우리 안에 기도의 거룩한 열정이 있다면 그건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는 것이야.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두드리는 것이야. 기도는 사람의 생각이 아니고 하나님의 요청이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기도는 소중히 여겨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하되 그냥 하지 않고 기도에 더 힘쓰고 더 힘써야 될 이유는 이 마음을 주님이 주신 마음이기 때문에 오늘도 주님이 내 마음을 두드린 결과입니다. 두드린 결과예요. 저도 저의 삶을 돌아보면 뭐 제가 큰 문제를 당하여 기도하지 않았어요. 그냥 저도 모르게 지금이야 이제 알고 보니까 이런 많은 말씀의 은혜를 지금은 제가 깨닫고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만은 정말 그 당시는 뭔지도 모르지만 그냥 기도해야 되는 마음이 앞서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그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뭐 체계적으로 어 그렇게 기도하지 못했어요. 솔직히 제가 돌아보면 참 저의 기도의 노력은 참 어설펐고, 음, 사실은 아무도 모르죠. 어, 저 혼자 몸부림치면서 아우, 처음에는 막 기도의 열정이 있어서 기도하면서도 철야하는 게 참 힘들었고요. 가장 먼저 했던 게 철야 기도인데 뭐 대부분 잤지요, 뭐 그냥. 그러니까 밤새워 기도한 게 아니라 교회에서 잠잔 게 철야예요, 그냥. 어, 지금은 말할 수 있어요. 아, 그때는요 혼자서 삼 일을 금식하는데 아우, 힘들었어요. 어. 삼 일 금식을 지금은 생각하면 왜 그렇게 힘들은지 몰라 그게. 그래서 어떤 날은요 이틀 하다가 중간에 포기한 적도 있고요. 어. 그때는 왜 그렇게 힘들은지 모르겠어요. 어. 어, 저라고 처음부터 기도가 그렇게 뭐, 어, 열심히 또 기도가 쉽지 않았어요. 어설펐고 하다가 중간에 넘어지기도 하고. 어, 그러나 중요한 건 말입니다. 그렇게 실패하고 넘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내 안에 그 마음을 사라지지 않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도 기도해야 되는 열망을 계속 주시는 거예요. 저는 정말 제가 저를 알잖아요, 여러분. 참 감사한 일이다. 기도가 쉽지 않았으나 하나님이 그 마음의 열망을 날마다 부어주셨어. 기도를 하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 그래서 어느 날 제가 깨달았던 게, 아, 이 마음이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구나. 그러니까 이건 귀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하다. 여러분, 새벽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의 거룩한 열망을 주시고 또 그렇게 기도할 수 있도록 건강을 주시고 또 열심을 주신 것을 찬양합니다. 주님이 하신 일이고요. 모든 것이 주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은혜를 날마다 찬양하고 찬양하고 찬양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기도에 더 힘써야 되는 이유는 이 기도의 마음을 주님이 두드려서 깨우신 마음이구나. 두 번째, 우리가 더 기도하되 힘을 써서 기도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의 기도가 먼저 하나님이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자, 다윗 왕이 왜 평생에 그렇게 기도하기를 소원했느냐? 시편 백십육 편 일 절로 이 절의 말씀을 교독합니다. 일 절 제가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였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아멘. 다윗 왕의 고백입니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주님이 늘 내게 귀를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깨우고 우리가 하나님께 큰 소리를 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기 전부터 하나님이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그전에는 하나님은 우리를 모른 척 하는데 우리가 그 하나님께 막 아우성치고 그렇게 한 것이 기도라고 생각했는데 성경을 보니까 말입니다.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의 귀에 대고 소리를 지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먼저 귀를 기울이시고 우리의 작은 신음 소리도 들으시는, 우리가 하나님께 말하기를 수고하는 것이 기도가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수고가 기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시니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내가 쉬지 않고 기도하리라. 내가 힘써서 기도하리라. 왜? 하나님이 귀를 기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귀를 기울이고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기도는 사람의 노력이나 사람의 수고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입니다. 기도하려고 하는 마음보다 우리의 기도를 듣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먼저 계신다는 사실. 오늘 이 새벽도 우리가 이 새벽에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 아니라 이 새벽보다 먼저 깨어 있어서 우리가 기도하기를 소원하시고 기도하시기를 기다리시고 우리가 기도하기를 귀 기울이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더 힘써 기도하고 더 힘써 기도하고 더 힘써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먼저 귀를 기울이신다는 것은 우리가 기도하기만을 기다리는 것이다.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실 말씀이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그렇게 기도할 마음을 주신 것은 마음만 준 게 아니에요. 사무엘이 기도하기만 하면 말씀하려고 하나님이 뜻을 정하여 두고 계신 거예요. 사무엘이 그렇게 기도하기를 소원하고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소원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하나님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실 때 어린 사무엘은 서툴러서 잘 몰랐어요. 그래서 엘리 제사장을 찾아갑니다. 그렇게 하기를 세 번을 반복하나 하나님은 결코 사무엘이 서툴고 부족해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계속 이름을 부르시는 거예요. 저는 어느 날 이 말씀이 얼마나 저에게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왜? 그 사무엘이 나와 같은 같은. 저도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하였지만 서툴렀어요, 여러분. 미숙했어요.
부족함이 많았어요. 그러나 저 돌아보면 너무 감사한 것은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서툴고 미숙해도 하나님은 우리의 이름을 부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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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주신 거예요. 저는 요즘 어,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라는 이 주제를 가지고 어, 성경 육십육 권을 또 뒤지고 찾고 어, 어제도 사실은 밤늦게까지 성경을 찾으면서 또 말씀을 정리하고 정리하면서도 돌아보고 또 돌아보면 아무리 생각해도 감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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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누구든지 처음부터 기도를 완전하게 아는 사람이 없고 누구든지 처음부터 완벽한 기도자가 없습니다. 우리 마음에 기도의 열정만 있었지 모든 것이 미숙하고 모든 것이 서툴지만 그래도 우리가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은 우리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더라. 저는 정말 이 사무엘의 어린 모습을 보면서 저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열정만 가득했지 아는 것도 없고 배운 것도 없고, 하나님이 그런 건 좀 잊어버리면 좋겠는데 그게 다 기억이 나요, 생생하게. 아, 그때는 좀 하룻밤 깨어 기도하는 것도 왜 이렇게 힘이 들던지, 세 시간이 아니라 삼십 분 앉아있는 것도 왜 이렇게 힘이 들던지, 아우, 그때는 새벽마다 깨어 기도하는 것도 힘이 들었고 삼 일 금식하는 것도 왜 그렇게 힘이 들었던지 돌아보면 저도 미숙함과 서툰 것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나의 이름을 날마다 불러주셔서 오늘 여기까지 오게 된 줄로 믿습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열심을 주셨느냐? 하나님의 뜻이 먼저 있기 때문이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더 기도를 힘쓸 수 있는 귀한 소망은 하나님이 먼저 귀를 기울이시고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하기를 소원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정하시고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에. 세 번째, 우리가 기도에 더 힘쓰고 더 힘써야 될 이유는 기도하면 좋은 것을 주십니다. 여러분, 기도는 필요한 걸 주는 게 아니에요.
기도하면 필요한 걸 얻는 게 아니라 좋은 것을 얻습니다. 아멘이시죠? 자, 우리 다 같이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의 말씀이죠. 다 같이 크게 합독합니다. 시작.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우리가 나의 힘으로 얻고 나의 수고로 얻는 것들은 다 우리 생각으로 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마 여러분은 세상을 살면서 여러분의 마음에 쏙 드는 것, 어, 여러분이 생각했던 것들을 갖게 될 때 참 기쁘고 만족해합니다. 그러나 좀 더 인생을 살고 돌아보면 그것보다 더 좋은 게 훨씬 많다는 걸 알게 될 때 억울함이 가끔 들지요. 그죠? 억울함이 가끔 듭니다. 그래요. 그러나 이제 내 생각으로, 내 지각으로, 내 노력으로 하면 내 수준에 맞고 내 필요에 만족한 것을 구하게 되지만, 기도하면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더 크고 놀라운 것으로 이루시는 것이 기도더란 말이지. 아멘이죠. 내가 오늘 돈으로 뭘 사면 어떤 걸 사겠어요? 그래요. 내 형편에 맞는 것, 돈만큼, 내가 가진 만큼 구할 거예요. 그러나 기도하면 하나님이 더 좋은 것으로, 가장 복된 것으로 채우시죠. 아멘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우리가 그전에는 기도를 돈이 없으면 하나님 도와달라고 기도했는데, 이제는 돈이 있어도 기도하면 하나님이 더 합당한 것을 채우실 줄 믿습니다. 이런 것입니다. 그전에는 우리가 기도를 내가 할 수 없어야 기도했는데, 이제는 우리가 할 수 있어도 내려놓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좋은 것으로 채우시는 것입니다. 아멘이죠. 이게 차이입니다. 우리가 그전에는 기도를 내가 할 수 없으면 해야 되고, 내가 부족하면 도움을 구해야 되는 것, 즉 기도를 도움을 구하는 것, 내가 얻고 싶은 것을 하나님께 대신 구하는 것을 기도라고 생각했는데, 물론 그렇게 기도해도 우리는 지금까지 왔습니다만은 이제 깨닫고 보니까 기도는 내 필요한 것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더 좋은 것을 얻는 길이었구나.
그러므로 우리 이제 할 수 있으면 기도를 힘쓰고 힘쓰고 힘써서 하나님의 더 좋은 것을 날마다 때마다 누리는 복된 기도자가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